제가 두 달 전쯤 음, 부추 씨앗으로 해서 이 포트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날마다 매일 일 회씩 아침에 물을 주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키웠어요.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볼까 합니다. 화분에 이제 아침에 풀을 캐 가지고 심어 볼까 합니다. 네. 자, 준비를 하고, 자, 풀도 고르고 풀도 뽑고 돌도 고르고 다 끼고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저희가 집이 길옆집이에요. 그래서 지나가신 분이 정적으로 인사를 하고 지나가셨습니다. 이렇게 골라냈습니다. 하고 포트에서 요거는 이제 화분이기 때문에 그늘진 곳에 놔가지고 부추를 물을 주고 나서 물을 주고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정원이나 베란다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부추가 컸습니다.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부추에서 포트에서 쏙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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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저희는 이제 시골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연습 삼아 해보는 건데, 음, 모종으로 집 주변에서 판매하고 있는 농약사, 이런 그 농자재 가게에서 팔거든요, 봄이면. 그래서 이렇게 화분 하나에, 이 화분 하나에 흙만 채워가지고 이렇게 요즘 같을 때 장마 끝나고 나서 이렇게 채소값이 엄청나게 뛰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요거를 직접 키워서 이렇게 바로 뜯어가지고 맛볼 수 있는 그런 재미, 아주 즐겁고 재밌습니다. 어떠십니까? 한번 해보시지 않겠어요? 이렇게 저는 이제 포트로 두 달 정도 매일 하루씩 물을 주고 이렇게 키워가지고 화분에 옮겨 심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저도 어 많이 해보진 않았어요. 어, 처, 처음, 네, 저도 처음 이렇게 해본 지금 현재 경험입니다. 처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렇게 되게 어떻게 자랄지 기대가 됩니다. 구석구석 빠짐없이 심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이렇게 촘촘히 심었습니다. 이제 그늘진 곳에서 물을 또 가끔씩 이렇게 주면서 키워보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부추입니다. 오늘은 부추를 화분에 옮겨 심는, 네, 이렇게 포트에 씨앗으로 음, 물을 주면서 키워가지고 화분에 옮겨 심었습니다. 이 방법도 한번 추천합니다. 베란다나 또는 이렇게 텃밭, 이런 집 앞에 마당이 있다 그러면 한번쯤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